여러분들 그 휴대폰 보시면 그 시간도 표시가 되지만은 그 옆에 보면 그 날씨 정보, 지금 그 몇 도나 되는지 그 기온도 표시가 될 겁니다. 그런데 그 기온 옆에 보면 그 무늬가 있죠. 어떤 날은 그 해 그림, 어떤 날은 그 우산 그림, 어떤 날은 그 사선이 이렇게 비스듬히, 그런 날은 또 비가 온다는 그런 예보가 되겠죠. 날씨가 더운 날 우리가 휴대폰 기온 표시 옆에 그 해 그림이 보인다면 어떻게 될까요? 더 덥겠죠. 또 반면 그 같은 날씨라도 비 내리는 그런 우산 그림이나 또 사선 그림이 보이기 시작한다면 밖에 뭐 비가 오든 안 오든 그 순간에라도 우리는 갑자기 시원함을 느낄 것입니다. 이것은 그 시각적인 그 무늬와 그 상징이 우리의 그 감정 또 우리의 그 심리적인 반응에 얼마나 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 이런 현상은 또 우리의 그 재정적인 복지에도 큰 의미를 가질 수가 있어요. 시각적인 이런 그 상징이 돈복과 또 행운을 여는 그런 그 열쇠가 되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의 그 감정 또 기운을 또 직접적으로 자극을 주기 때문이죠. 집안에 그 배치한 물건이나 또 상징물들이 주는 그 시각적 효과가 우리의 그 심리 상태 또 우리의 그 돈복을 크게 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어떤 여성이 그 집에 들어올 때마다 그 현관에 어두운 그 색감의 그림이 걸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처음에는 그 별 생각이 없었지만은 매일 보는 그 그림은 은연중에 그 그녀를 그 우울한 감정으로 그 유발을 하게 되죠. 그 후에는 그 재정적인 그 불안으로 또 이어지게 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그 풍수 상담을 통해서 현관의 그 그림을 좀 더 밝고 또 따뜻한 그런 그림으로 바꾸게 됩니다. 그림을 바꾸자 또 그녀는 그 심리적으로 크게 그 안정감을 찾기 시작을 합니다. 또 재정적으로도 긍정적인 그 돈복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. 이것은 그 단순한 또 우연이 아니죠. 풍수 환경에서 그 시각적인 자극은 우리의 그 내면 에너지 또 재물운의 그 흐름에 깊숙이 그 작용을 합니다. 예를 들어 그 파란색 그 물결 무늬라든지 또 맑은 그 하늘을 표현한 그런 그림에서는 우리가 또 물의 기운을 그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물의 기운은 또 재물운의 그 흐름을 암시합니다. 어떤 그 남성이 그 책상 앞에 작은 그 호수 그림을 두었습니다. 이 호수 그림은 그 물의 암시기 때문에 심리적인 그 평온함을 그에게 주게 됩니다. 또 동시에 그 남자에게 집중력 그리고 창의성을 높이는 그런 풍수 효과를 몰고 옵니다. 그 결과로 그는 업무 성과가 크게 그 향상이 되었습니다. 그로 인해서 그 경제적인 그 보상도 더 많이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매일 그 보는 물건 또 매일 보는 그림 이런 것 등이 모두 그 우리의 그 재정적인 기운, 돈복의 그 에너지를 움직인다는 것 우리가 또 놓쳐서는 안 되겠죠.